뭐하냐, 안 차고?
안녕하세요. 영화평론가 이동진입니다. 무비톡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오 년 여름 화제작이죠. 영화 베테랑 류승완 감독 그리고 황정민 씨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서울경찰청 광역수사팀 서도철입니다.
어떤 느낌이 드시나요? 오랜 기간 준비해온 영화가 드디어 이제 공개가 되게 되는데요.
저희가 찍을 때 일단 되게 좀 신나게 찍은 영화라 아 이게 빨리 이렇게 좀 그 뭐 깠으면 좋겠다.
음. 아, 자신 있다는 얘기군요.
<laughs>
우당탕탕 즐기면서 아주 재밌게 촬영했던 기억이 나네요.
음. 베테랑이 어떤 영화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감독님께서 소개해 주시죠.
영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
자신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 일을 하는, 그 행동을 하는 그 광역수사대 소속의 그 서도철이라는 형사와
음. 네.
우리 태호 많이 바쁘신가?
또 다른 지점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는, 네, 하고 싶은 건 해야 되는 그 재벌가 집안의 그 삼 세
<laughs> 그러네요. 네.
무슨 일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
조태호라고 하는 두 인물이 어떤 사건이 계기가 돼서 이제 대립하고 이들이 싸우면서 이제 벌, 벌이게 되는 뭐 그러면서도 경쾌한 어, 그런 액션 영화입니다.
네. 네.
나한테 이러고 뒷감당 할 수 있겠어요?
이 영화를 보게 되면 이제 처음에 굉장히 활기차게 엘리베이터에서 황정민 씨가 네, 미스봉과 함께 같이 나오면서 영화가 시작을 하는데요. 서도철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좀 소개를 해주시죠.
경주마 같은 앞만 보고 달리는, 주변을 상황 보지 않는,
당신 지금 큰 실수. 아이! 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.
정의롭고 하지만 욕을 잘하고
음.
저런 놈의 새끼 너는 진짜 뒤졌어.
네, 얼굴 빨갛고 <laughs> 알고 보면 잔정이 많은.
네네.
그 자기 집에서는 맨날 구박받고 뭐 이래도 그 삼촌 또래들에서는 또 약간 좀 먹어주고 뭐.
음.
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? 수갑 차고 다니면서 가오 떨어질 짓 하지 말자.
가족이면 약간 속 터지는데
아, 발이라도 닦고 들어가! 쉬고.
친구면은 최고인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딱 그거예요.
네.
소시민 영웅. 이, 이 사람이 지구는 못 구하는데 지금 당장 힘들어서 이렇게 쓰러져 있는 사람을 얼른 제일 먼저 달려가서 이렇게 손잡고 일으켜줄 수 있는 사람.
네.
냄새가 나. 서울 시내 한복판에서 사람이 투신해서 저러고 있는데 신문 기사 한 토막이 안 실려. 니들 돈으로 어디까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?
알량한 형사 신분으로 어디까지 밀어붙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사실은 서도철이 아니라 배역명이 황정민이어도 돼요. 시나리오 볼 때 약간 그랬잖아요. 이렇게 말투나 뭐 이런 게 아예 그냥 황 선배가 연기할 거를 생각하고 쓴 거니까.
글쎄, 애초에 그러셨다고 들었어요.
예, 애초에 그냥 이 사람한테 줄 거를 생각하고 시나리오를 쓰고 뭐 했던 거니까.
네. 배우 입장에서는 그럴 때 시나리오를 받아오면 느껴지죠? 아, 나를 염두에 두고 썼구나.
그럼요. 네, 느껴지죠. 그러니까 어떨 신나요. 고맙고.
영화에서 이제 굉장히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본인이 막 흥이 나면 안 그럴 장소인 것 같은데 막 춤도 추고.
우리가 그 찍을 때 애드립이었죠, 그죠?
할 때 그 황 선배님이 나는 이때 춤추, 춤출 것 같은데?
춤추면 어, 아이디어를 냈군요.
이렇게 얘기, 그런 게 되게 많아요. 현장에서도 항상 이렇게 본인이 힘들거나 기분 나쁘면 이렇게 막 자연스럽게 욕이 나오거든요.
네.
그리고 기분이 좋으면 또 욕을 해요.
춤이 나오고. 아,
그러니까 좋으나 나쁘나 욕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게 춤을 춘다는 게 굉장히 특별한 연기인 거죠.
네. 그렇군요. <laughs> 어떻게 보면 부당거래랑 저는 주제의식은 그대로 이어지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
니네같이 법 안 지키는 새끼들이 더 잘 먹고 잘 살아.
부당거래와 이 영화를 비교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신다면 어떨까요?
아, 저는 솔직히 부당거래 때 저한테 조금 버거웠었어요. 힘들었어요.
그래서 캐스팅 해온 거 아니냐? 잘해.
저는 그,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근데 그 사람은 속을 알 수 없는 인물이라 약간 회색 같은 느낌이죠. 그래서 그 느낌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감독님하고 되게 많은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.
네.
당신 영화 인물들이 이제 좀 행복할 때가 되지 않았냐.
미안, 미안하다, 대호야.
항상 우울하고 뭐 비극적으로 끝나고 지고 패배하고. 제가 응원하는 대상이 좀 승리하는 걸 제 영화 속에서 한번 예, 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보고 싶은.
예, 맨날 지니까.
그러네요. 네.
예.
네.
러시아 덩어리들 네가 잡아. 아우, 나 힘들어. 아, 힘드니까 네가 잡으라고.
우리는
판 뒤집혔다.
제 기억으로는 제가 신세계 찍을 때였었어요.
네네.
근데 감독님이 베를린 찍고 오셔가지고
왜요? 저한테 뭔 볼일이라도 있습니까?
이걸 더 어떻게 엮어야 말이 되는 거냐?
근데 얼굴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완전히 사람이 썩어 있는 거예요.
음.
어따, 너 뭐, 뭔 일 있냐 요새?
그 해외에서 촬영하는 게 되게 힘들고 짧은 기간 안에 좋은 걸 끄집어내야 되니까 되게 버거웠었나 봐요.
그러니까 저도 영화로 좀 이렇게 좀 치유받고 싶었거든요.
음, 감독님한테는 어떻게 보면 힐링 시네마네요, 이 영화가.
영화로 해서. 정말 그랬어요. 예.
네.
제가 배우나 스태프들에게 채워주기보다 이번에는 사람들이 저를 많이 채워줬어요.
실제로 육체적으로 굉, 어, 굉장히 편했어요. 그냥 알아서들 다 해주니까.
네.
네. 오, 전문가시네.
베테랑이시네, 베테랑. 터프해.
아니, 그런 분위기가 영화에서도 보이는 것 같아요. 만약 이렇게 유쾌한 영화를 만약에 현장에서 막 신경질 내고 <laughs> 싸우고 이러고 찍었다면.
네.
그럼 이 자리에 안 왔겠죠.
그렇죠. 네. 감독님과 일대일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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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액션 배우로서 황정민 씨는 어떤가요?
기술적으로 보면 팔다리가 길어서 사람이 이게 조금만 이렇게 크게 움직여도 뭐가 커 보이거든요.
네.
이게 뭐 액션이 동작이 아니라 이렇게 땅에 때리고 막 이러는 거 보면
네. 감정이 제대로 실린. 네.
네, 화가 많아요. 이렇게 액션 배우들은 <laughs> 이게 화가 없어야 <laughs> 안전하게 찍을 수 있는데 사람이 화가 많아.
네? 어. 네. 아.
뭐 아는 분 계세요? 아, 그럼 그분 쓰시던지.
초반 부분들은 굉장히 이제 코믹 액션들이 굉장히 재밌게 들어가 있다는 느낌인데,
동작 그만! 야, 그냥 들어가. 왜 굴러다니고 정신 사납게.
저는 특히 좋아하는 장면이 그 부산항에서 액션 장면들입니다.
네. 좁은 컨테이너 사이를 이렇게 막 뛰는 장면이었어요.
막 아파하면서 막 뛰잖아요.
네, 근데 그거는 대본에도 없었고 콘티할 때도 없었던 설정이거든요.
네. 어, 네.
근데 현장에서 그러니까 모니터 뒤에서 너, 사람들이 다 쓰러졌었어요. 이렇게.
좀 귀엽지 않았어요? 나는 그, 나는 되게 그, 되게 귀엽다고 생각해요. 아마, 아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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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냥 가라고 쓰.
와, 이거 이 사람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 하는 생각이 그 쇼트 찍을 때 막 들었었고.
아무튼 우당탕탕인데 그냥 되게 어설픈 것 같은데 베테랑인 것 같으면서도 그 아주 이중적인 느낌들이 있어서 저는 되게 좋았었어요. 그 시퀀스가. 네.
베를린 같은 영화를 보시게 되면 그 상대를 이렇게 매다 꽂거나 하면 꼭 떨어지는 부분이 어떤 돌 위에 떨어진다거나 무슨 돌짝 위에 떨어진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아, 정말 얼마나 아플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영화에서도 그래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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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 통증을 느끼는 감정 샷들이 이제 하나씩 들어가면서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이 더 아파 보일지를.
그러니까.
경찰을 때리면 어떡하냐? 그것도 둔기로.
어, 좋은데. 한 번 더 얻어찼으면 좋겠는데.
네.
뭐. 아, 됐어. 오케이.
네, 이 영화는 뭐 사실 그 두 인물의 대결이지 않습니까? 세상에 부러울 게 없고 모든 걸 다 가졌던 재벌 삼 세.
조태호라고 알아?
그 신진그룹 썼지?
어떠셨나요? 배우로서의 처음 만났을 때 그 느낌이나 이런 게 있을 텐데.
되게 비범한 구석이 있어요.
아, 우리 형사님 안 속이시네. 베테랑이시네, 베테랑. 아, 멋있다.
봤을 때 그냥 되게 마냥 어린 아이가, 그러니까 어린 친구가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그러니까 약간 색깔은 틀린데 승범이 같은 느낌이 있어요.
어,
네.
나랑 자꾸 라이벌 관계를 가지려고 하지 마.
어이가 없네.
이제 뭐 액션 씬 할 때는 이제 막 얘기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작품에 대한 얘기들은 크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. 일부러 제가 조금 멀리 했던 게 있었어요. 그래야 딱 보면서 이렇게 느끼는 생경함이 있잖아요.
그렇게.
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.
나한테 이러고 뒷감당 할 수 있겠어요?
판 뒤집혔다.
자, 마지막으로 이제 이 영화를 보시고 많은 이제 기대를 갖고 이 영화를 관람하게 될 관객들에게 팁 하나씩만 주셨으면 좋겠고요.
그냥 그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면서 어, 그냥 재밌는 영화니까 즐기시면 돼요. 네.
영화 보기 전에 팝콘 사지 않습니까?
네네.
팝콘을 집어, 언제 집어 먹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, 그래서 팝콘이 다 남길 수 있는 그런 아주 허리케인 같은 영화입니다.
베테랑 개봉 기념으로 마련한 채널CGV 무비톡, 여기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Coming soon, coming soon. 자, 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. 내가 베테랑 이 영화 꼭 보라 그랬지.